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적십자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적십자 부산지사 회장 서정의입니다. 따뜻한 온기의 소중함이 더욱 절실해지는 겨울입니다. 우리는 현재 코로나라는 사상 유례없는 위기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함께 살아가는 우리이기에 어려운 이웃들에게는 주변의 따뜻한 위로와 격려가 더욱 필요한 시기입니다. 2021년도 적십자 회비 모금이 시작되었습니다. 적십자 회비는 코로나를 이겨내고 어려운 이웃들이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살아가도록 돕는데 소중한 재원이 됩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 도와 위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성금 모금에 동참하셔서 온정의 손길을 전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함께하는 우리 나눔으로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